여러분이 모든 삶의 직업이 있어요. 여러분을 이끌고 온 그것이 바로 내 소명이 되는 거예요. 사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주부로, 어머니로도 부르시고 아내로도 부르시고 남편으로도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 영역 속에서 vocation, 주님의 부르심이 내 삶으로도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 모든 직업을 가진 사람은 천주교에서는 직업은 다 하찮은 거다라 그랬어요. 그건 노예들이 종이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나 복음이 들어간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모든 부르심은 직업으로 간 거예요. 소명이 직업이다. 내 직업 속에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 이것이 소명적인 직업, 그것이 사명이란 단어까지도 연결된 거예요. 똑같이 아이를 키우는데도 어쩔 수 없이 키우는 사람이 있고, 소명적인 마음을 가지고 아이를 키우는 사람은 예수가 나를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은사와 부르심에는 뭐가 없다고요? 후회하심이 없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하나님의 은사는 뭐라 그랬죠? 구원이라 그랬어요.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은사와, 그리고 나를 어떤 영역이든지 그를 부르신 것은 뭐예요? 자녀로 부르신 것, 그리고 나를 직업으로 부르신 것, 나를 삶으로 부르신 것, 여기는 후회하심이 없다. 이거 모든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은혜, 만남의 은혜를 잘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내 가정에서도 내 직장에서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사명적인 인생을 살게 된다. 바로 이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